안녕하세요. 홈파인더 관리자입니다. 어, 이번 비디오에서는 지난번 비디오에 이어서 어, 부동산 매물 등록하신 분의 어, 자세한 연락처나 뭐 프로파일을 갖다가 어떻게 설정하고 그런 것이 어떻게 부동산 매물 등록한 그 페이지에 나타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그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어, 지난번 비디오에서 등록한 매물이 어떻게 표시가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요. 어, 지난번에는 어, 요거 매물이 요거 하나밖에 없었죠. 이게 이제 임대 매물이었는데 어, 지난번 비디오에서 등록을 함으로써 이렇게 이제 그 새로운 매물이 생겼습니다. 어, 어, 이제 실제로 지난번 그 어, 비디오에서 제가 그 이제 같이 저번에 만들었던 그 아이디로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매물을 등록을 하고 난 후에 제가 이제 관리자 모드로 다시 들어가서 어, 이 매물을 이렇게 그 어, 웹사이트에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어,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실제 이 매물의 어, 자세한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아니면 뭐 여기를 누르셔도 되고 혹은 뭐 다 되는데 뭐 여기를 누르고 가죠. 그래갖고 여기 어, 제목을 눌러줍니다. 제목을 클릭하게 되면 어, 지난번 등록한 그 매물의 상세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지난번에 이제 특성 이미지라고 그래서 특성 이미지를 이렇게 어, 올려드렸는데 그 특성 이미지가 이제 제일 상단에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매물 정보에 이제 뭐 가격하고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매물 상세 설명 뭐 쭉 나오고요. 어, 저번에 이제 등록을 한 후에 제가 이제 조금 추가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혹시라도 이게 등록을 했는데 어, 혹시 여기 이제 그 방문하신 분이 이제 검색을 하시다가 어 이거 진짜 매물인 줄 알고 이제 뭐 연락을 하고 이럴까봐 어, 여기 이제 이 매물이 실제가 아니고 샘플이라는 거를 어, 설명을 드리려고 이 문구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공유 버튼들이 있는데 어, 공유 버튼들은 어, 지난번에 이제 잠깐 설명드렸지만 공유에 이제 체크가 등록을 할 때 공유에 체크를 하면 이제 공유 버튼이 생긴다 그랬는데 실제로 이제 그 공유에 체크한 거는 이 페이지에서는 이제 그 기능을 안 해가지고 제가 따로 어, 요 공유하는 버튼을 갖다가 만들어 넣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혹시 기회가 되면 이 버튼을 어떻게 에, 만들어 넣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뭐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그냥, 어, 지난번처럼 그냥 등록을 하시면 제가, 어, 이 그 매물을 어차피 제가 이제 뭐 검토를 하고 이렇게 이제 공개를 해야 되니까 그 검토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버튼을 넣어 드리겠습니다. 어, 하지만 뭐 궁금하시면, 어, 궁금하신 분들이 많다면 제가 따로 비디오를 하나 찍어 가지고 요거 어떻게 이제, 어, 집어넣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그렇게 크게 요구사항이 없으시면 제가 직접 해드려도 되니까 뭐 그거는 상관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난번에 비디오 올렸던 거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그 매물 특징, 그 다음에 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뭐 갤러리들 이렇게 쭉 이제 이렇게 매물 갤러리가 쭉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사진을 쭉 이렇게 넘기면서 보실 수도 있고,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쭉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 나와 있고, 이제 다 됐죠. 그런 대로 이제 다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검색 판넬에서 보시면 어, 주거용 매물에, 어, 보시면 저번에 이 매물에다가 두 개를 집어넣었었죠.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해갖고 동네를 하나 집어넣었었고, 그 다음에 뭐 정자 지하철역 해갖고 지하철역으로 찾을 수도 있게 이렇게 두 개를 집어넣었었죠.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거용 매물 카테고리에서 지난번에 아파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아파트가 새로 생긴 겁니다. 그 다음에 임대 매물에서는 보시면 어, 서울 송파구 문정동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하나 나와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텔, 임대 매물은 오피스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이게 나온 거고요. 이제 여러 가지 매물, 매물이 이제 여러 개 들어가면 갈수록 이런 이제 area나 이런 이제 뭐 그 매물의 타입, 뭐 오피스텔이냐 아파트냐 단독주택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늘어나겠죠. 그럼 그거에 따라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될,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지난번 했던 등록했던 그 매물에 대한 설명은 다 해, 드렸는데요. 문제는 이제 여기 그 매물을 게시하신 분, 게시하신 분의 이제 뭐 연락처라든지 뭐 어떤 뭐 자기 소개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여기에 표시가 되면 좋겠죠. 어, 실제로 한번 볼까요? 그 지난 저번에 그 임대 매물로 가서 제가 미리 하나 등록해 놨던 거는 어떻게 됐는지 검색을 해보면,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list up이 쭉 나오죠. 그럼 거기서 이제 다시 누르고 이렇게 이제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게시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사진이, 사진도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이제 사진이, 어, 있는 게 본인 사진을 갖다가 하나, 어, 게시해 놓는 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이 매물에 대한 어떤 신뢰성이 좀 더 가겠죠. 그래서 이제 뭐 사진을 어떻게 집어넣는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메일도 있지만 여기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 그 다음에 뭐, 아, 어, 구글 플러스 페이지, 여긴 지금 구글 플러스 페이지밖에 안 했는데요. 이제 뭐, 어, 그거는 이제 이걸 게시하시는 분들이 뭐 페이스북 프로파일이나 페이지가 있다든지 구글 페이지가 있다든지 그러면 이걸 넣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거 외에도 뭐 다른 그 에스엔에스에 관련된 그런 프로파일 페이지들이 있으면 그걸 이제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지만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어, 입력하는지, 그리고 여기 이제 핸드폰 어, 번호는 어떻게 입력하는지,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직책이나 뭐 여기에 보면 뭐 이제 뭐, 뭐 이런 슬로건 같은 거겠죠. 이런 걸 집어넣고, 그 다음에 바이오를 보시면 여기 뭐 쭉 뭐, 어, 뭐 소개죠. 뭐 본인 소개를 어떻게 집어넣는지 이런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보면 뭐 이제 그 뭐 개인 같으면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어, 공인중개사 사무소 같으면 그 이제 사무소에 대한 소개라든지 뭐 그 공인중개사 어, 사무소가 뭐 어떻게 설립이 됐고 뭐 이런 소개 같은 거를 비디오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으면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어, embed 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이제 요런 그 게시자 등록한 신분의 그 자세한 사항을 이제 어, 만들어 놓을 거냐, 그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어, 우리 지난번에 어, 등록한 매물로 다시 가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왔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러면 로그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그인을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로그인이 됐죠. 로그인이 되면 어, 여기, 여기를 누르셔도 되고, 여기를 이렇게 마우스를 그냥 올리시기만 하면 이제 뭐 내 프로필 편집이라는 어, 메뉴가 뜨죠. 아니면 여기에 프로필이라는 거를 누르셔도 됩니다. 어, 여기에 있는 프로필 편집으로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이제 뭐 프로필이 쭉 나오죠. 나오고 그 위에 있는 거는 뭐 사실 크게 뭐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사용자명, 이제 뭐 제일 처음에 이름, 그 다음에 뭐 닉네임, 뭐 공개적으로 표시할 이름, 그 다음에 이메일, 여기까지는 이제 다 그, 어, 이 회원 가입을 할 때 다 이제 입력했던 거죠. 그럼 이제 웹사이트가 있으시면, 혹시 뭐 공인중개사 웹사이트가 있으시면 웹사이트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어, 제 제 웹사이트, 제 프리랜서 웹사이트를 갖다가 집어넣겠습니다. 모바일 번호는 공일공 영영영 이렇게 뭐 그냥 가상의 모바일 번호 하나를 집어넣죠. 그 다음에 이 모바일 번호에는 이제 뭐 꼭 모바일 번호만 넣지 않고 뭐 이렇게 그 글씨를 써도 됩니다. 뭐 가령 휴대폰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프 아이디가 있으시면 스카이프 아이디를 넣으시면 되고요. 트위터 username이 있으면 트위터 username을 쓰셔도 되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그 골뱅이 표시는 빼고 하라는 거죠. 그래서 뭐 트위터, 제가 트위터를 잘 안 써가지고 뭐 그냥 한번 써볼까요? 비즈 비즈. 이게 제 트위터 하도 쓴 지가 오래돼 갖고 맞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뭐 페이스북 프로파일, 이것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 뭐 비즈 비스로 한번 넣어보죠. 어, 이게 아닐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집어넣고, 구글 플러스도 그냥 맞으면 맞고 틀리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하면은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자신에 대해서 이제 어, 개인정보를 갖다 이제 넣어야겠죠. 개인정보는 뭐 소개를 하면 됩니다. 뭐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 뭐 아까 그 뭐였죠? 이대 이대 서희 공인중개사였나요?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어, 여러분이 부동산 거래가 만족스러운 거래가 될 수 있도록 <laughs> 좀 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나요? 뭐 그냥 뭐 대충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필 사진을 만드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프로필 사진을 보면 여기 밑에 보면 여기 그라바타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데가 있죠. 요거를 클릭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실제로 여기 이 사이트에다가 직접 사진을 올리시는 게 아니고 요 그라바타라는 어 요거를 지원해 주는 사이트에 가서 이제 사진을 등, 회원 가입을 하시고 사진을 등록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사진이 바로 여기에 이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사이트를. 왜냐하면 이제 사진을 계속 이제 그 올리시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제 제 그 서버가 서버 용량이 <laughs> 점점 점점 좀 빨리 닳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이 서비스는 또, 어, 다른 데 가서 혹시 이제 워드프레스로 만든 웹사이트에 가서, 어, 글을 쓰실 때도 따로 이제 굳이 회원가입을 안 하시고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데 가서 이메일 주소를 놓고 글을 쓰시게 되면 이 사진이 자동으로 그 사이트에도, 어, 표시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이 사이트에서 이제 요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등록하게 돼 있는 걸로, 어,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그라바타라는 거를 갖다가 클릭을 하면 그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라바타를 클릭, 아이고, 이게 컨트롤 클릭을 하면 새로 탭이 생기겠죠. 이건 이제 뭐 제가 이제 크롬을 쓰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여기 이런 사이트가 나오죠. 여기 이제 sign in을 합니다. 저는, 어, 이미 sign in을 해가지고, 어, 사인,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바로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게 이제 실제로 이제 sign up을 안 했으면, 그러니까 이제 가입을 안 했으면 이제 가입을 해야 되겠죠. 이제 가입을 해야 되는데, 가입, 어, 가입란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이미 이제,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이미 가입을 했기 때문에, 어, 그냥 로그인 버튼이 나오네요. 그럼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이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메일은 이미 여기 하나 있죠. 이메일은 이미 여기 이제 하나 있으니까 뭐 다시 또 다른 이메일을 갖다 등록을 하셔도 되지만, 지금 이, 이 그 비디오 설명에서는 뭐 다른 이, 이 사이트를 갖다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사진을 등록하느냐 이것만 설명하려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사진 등록하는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메일, 이 이메일하고 이 이메일 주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미지가 이제 같이, 어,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add를 누르시고 잠깐 보여드릴까요? 여기 add new image라고 있죠. 요 링크를 갖다가 누르시면 이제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그다음에 업로드, 새로운 거를 이제 업로드 하고요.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파일을 선택하는데 이제 옛날에 제가 기르던, 어, 이 강아지는 한번 썼으니까 다른 강아지로, 어, 쓰겠습니다. 음, 얘로 쓸까요? 다음을 누르시면요. 이제 이, 여기서 이제 사진이 너무 크니까 그, 그, 그거에 맞게 이제 그 사진을 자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놓고 어, 그러면 이제 다 됐죠? 이만큼 잘라서 이제 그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르고 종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등급은 뭐 G레이트라고 봐야겠죠. 여기 뭐 이제 G레이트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뭐, 아, 누구나 볼 수 있다는 거죠. 뭐 사실 이런 것까지 필요 없는데 뭐 이렇게 사이트를 디자인을 해놨어요, 이 사람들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 이제 등록을 했죠. 등록을 하고 뭐 여기서 이제 뭐 다른 뭐, 어, my profile에 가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렇게 그 다른 것도 쓸 수가 있게 돼 있는데 이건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이미지 등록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 여기서 이제 새 비-, 비밀번호 생성이라고 있는데 새 비밀, 비밀번호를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비밀번호를 바꾸셔야 되겠다 그러면 어, 로그인 하셔갖고 여기 내 프로필 편집에서 비밀번호 생성을 누르고 새로 비밀번호를 치시면 비밀번호가 변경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포지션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 어, 서 이 대 이 대 이 대 서희 공인 중개사 대표 이렇게 쓰, 쓰죠. 그 다음에 슬로건은 어, 뭐라고 쓸까요? 뭐, 어, 뭐 최고의 거래를 도와드립니다. 뭐 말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하여튼 뭐 샘플이니까요. 유튜브 주소는 이제 그 아까 그 소개할 수 있는 동영상이 있으면 뭐 올리, 올리시면 된다 그랬죠. 이건 이제 유튜브에다가 그 동영상을 올리고 그 유튜브 주소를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유튜브에 제가 동영상 올려놨던 거 한번 다시 홈파인더로 가서 제 채널에 가서 뭐 한번 찾아보죠. 자, 이게 이제 새로 지난번에 이거 만든 어, 동영상이죠. 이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뭐 그, 그 부동산 중개사 사무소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비디오를 올리시는 게 제일 좋겠죠. 이제 본인 프로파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연락처 양식 쇼코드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 어, 크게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추가 정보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그 제일 처음에 그 등록하실 때 여기 이제, 어, 전화번호를 입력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프로필 업데이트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업데이트가 됐죠. 어디 볼까요? 아, 이렇게 이제 사진이 어, <laughs> 바뀌었죠. 이렇게 이제 강아지 사진으로 바뀌고 이제 프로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등록했던 그, 어, 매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보면은, 음, 어떻게 그 프로필이 바뀌었는지, 어, 여기서 이제 보기를 누르셔도 되고요. 보기를 눌러, 눌러서 보죠. 자, 이제 다시 보시면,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어, 사진이 다시 바뀌었죠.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대 서희공인중개사 대표 해갖고 이제 그 프로파일에다가 입력했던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아까 제가 이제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 이렇게 세 개 넣었죠. 이렇게 이제 쭉 집어넣으면 되고, 페이스북 이거 제대로 되는 건지 한번 볼까요? 아, 이 페이지가 존재하지 않네요. 그 다음에 이제 트위터, 뭐 제가 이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제 트위터 페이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구글 플러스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제 페이지가 없네요. 그래서 이제 그냥 뭐 어쨌거나 어 혹시 이제 프로파일 페이지나 뭐 이제 혹은 페이스북 페이지나 트위터 뭐 계정이나 구글 계정이 있으시, 구글 플러스 계정이 있으시면 여기다 이렇게 이제 넣으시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로 가보면 이제 뭐 그 소개했던 그 말이 나오죠. 안녕하세요 뭐 쭉 해갖고 쭉 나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로 가시면, 어, 비디오 매물 등록하는 방법, 어, 지난번 이제 그 비디오죠. 그 비디오가 이제 여기 이렇게, 어, embed 되게 돼 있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이제 다 얘기가 끝난 것 같고요. 이제 한 가지 이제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실제로, 어, 여기 이제 주거용 매물에 다시 가보시면요. 어, 여기 보시면 보기라는 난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 그 지금 권한, 제가 이제 그 여기 매물을 등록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권한을 드린 게, 어, 실제로 그 권한으로는, 어, 매물을 등록을 해서, 어, 관리자한테 리뷰해서 공개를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의뢰를 할 수 있게 그렇게까지만 권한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직접 그 등록을 하고 공개까지 다 하실 수 있고 지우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참 편리는, 편리하실 수는 있는데, 어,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어떠냐면 어, 아무나 들어와서 뭐 허위 매물을 막 집어넣는다든지 뭐 장난으로 막 올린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사이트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무나 이렇게 그 등록을 하고 바로 웹사이트에 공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어, 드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등록을 하시고 어, 제가 이제 그 사이트를 들어와서 이제 뭐 거의 하루에 한 번이나 뭐 두 번 정도는 들어와서 볼 텐데, 어, 이렇게 이제 등록을 하시고 등록 어, 그러니까 공개 이제 공개를 해야 되는 그 대기 중인 것들이 이제 list up이 되면 제가 그걸 검토를 해서 어, 어, 적당 적합하게 어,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권한밖에 안 드렸고, 그 권한에서는 실제로 자기가 매물을 올리고 그 다음에 그 매물 올린 거를 볼 수는 있어도 제가 이제 그 매물을 등록 의뢰하시면 제가 검토를 해서 등록을 해드리고, 그러니까 완전히 공개를 해드리고, 그 공개된 그 매물을 지우거나 수정하거나 이렇게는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어 공, 그러니까 이제 뭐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생긴다든지, 혹은 또, 어, 뭐 이제 매물을 올렸는데 이미 거래가 다 돼서 아 이제 그거 어, 지워야 되는 필요가 생겼다든지 이러실 때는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락을 주시려면 이제 사이트 다시 처음으로 가서요. 어, 여기 이제 문의 제안을 통해서 여기 문의 제안 메뉴가 있죠. 여기에 요거를 통해서 어 이제 뭐 성함 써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메일 주소 주시고 뭐 전화번호가 있으시면 전화번호까지 다 어, 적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메시지를 입력해 주신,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카톡 아이디가 있으면 카톡 아이디를 메시지에 넣어 주시든지요. 어, 그렇게 해서 어, 저한테 이렇게 제출을 해 주시면 제 이메일로 들어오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그 이메일을 보고 아 이게 이제 매물을 어, 삭제한다든지 수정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거에 맞게 어, 수정하고 삭제해 드리겠습니다. 또 뭐 카톡 아이디를 주시면 카톡으로 이제 뭐 좀 더 상세하게 어, 말씀을 나누고 어, 해드리면 더 좋겠죠. 어, 그러면 오늘 이제 다시 한번 그 등록단 매물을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 어, 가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끝내기 전에 한번 보겠습니다. 제대로 어, 그 등록자 개인 어, 그 정보가 제대로 표시가 되는지 다시 한번 보고, 어, 이 비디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제대로 다 표시가 됐죠? 바이오, 비디오, 네, 다 표시가 됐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이번 비디오는 이걸로 끝내는 걸로 하고요. 그러면 이제 대충 뭐, 어, 이용하시는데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고 등록하시고 검색하시고 그 다음에 뭐, 어, 회원 프로파일을 만들고 등록자 프로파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표시되는 것까지 어, 크게 이용하시는데 큰 불편한 점은 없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시라도 어, 사용하시다가 불편하신 점이나 혹은 문의사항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 여기 어, 문의 제한 여기 요, 요 메뉴를 통해서 저한테 알려주시거나 혹은 뭐 카카오톡 메시지, 어, 카카오톡 아이디를 저한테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연락을 드려서 어, 자세하게 어, 상담해 드리고요. 어, 제가 도울 수 있는 데까지, 해결할 수 있는 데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어, 이렇게 홈페이, 홈파인더 이 그 부동산 어, 매물 등록 검색 서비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어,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